아, 언니 괜찮아요.
스파게티요, 스파게티.
파스타 파스타 스파게티.
스파게티요, 스파게티.
원래 있던 분들이 눈치 보고 알아서 내려가요.
요리란 것은
언니는 신이니까 그냥 계세요.
요리의 정신.
봉골레 파스타 하나.
이거 파스타 맛있다.
그거 다 뭐 뿌리라고? 지금 뭐 뿌려?
파슬리.
아, 파슬리 뿌려 파슬리.
파슬리 어디 가노, 파슬리.
Parsley and garlic powder.
아, 파슬리 and rosemary and thyme. 파슬리.
파슬리.
And garlic powder.
오빠 치즈도 뿌려, 치즈.
오빠
오케이. 야, 이거 저거 뿌리다가
있는 기름은 모자리 다 싹 다 뿌려.
이런 이런
봉골레 파스타 하나.
추가요.
와, 저런 파스타는 못 봤는데 여기서.
양념 짭짭했어.
여기서만 볼 수 있는 거예요.
어, this is
어차피 공선 오빠 뱃속에 들어가는 거라 상관없어요. 뭘도 뿌려도. 우리 뱃속에 안 들어와서 다행이에요.
그러니까.
맛있겠다, 오빠 많이 먹어.
맛있겠다. 이거 식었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나 만두 다 식었다 이거.
맛있겠다. 맛있겠다. 자, 제가 먼저 한번 양념 쫙 해보겠습니다.
바삭바삭 맛있 바삭바삭.
야, 만두 보여주지도 않으면서.
아무튼 이렇게 맛있냐?
Parsley, sage, rosemary and thyme.
이어.
두 번째 줍니다. 봉골레 파스타는 없다 씨발놈아.
뭐야?